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형님 누님들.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꿀팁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예외적 청약철회였는데 이번 주제는 좀 달라요. 이번 주제는 저희 한국 서버가 아닌 북미 롤 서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갈게요. 자, 크롬을 준비하시고 크롬에서 네이버를 켜주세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 위에 프로필 바로 옆에 세 개의 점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 도구 더보기 확장 프로그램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확장 프로그램이 이렇게 열리면 여기서 웹스토어 열기를 눌러줍니다. 스토어 검색이 뜨면 터치 브이피엔이라고 쳐줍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이미 이게 어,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걸 누르셔서 여기에서 크롬에서 추가라고 누르신 다음에 확정 프로그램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확정이 추가가 된다면 이 위에 오른쪽 위에 프로필 왼쪽에 있는 터치 VPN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커넥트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서 리그 오브 레전드 공식 사이트를 갑니다. 공식 사이트를 가서 로그인 바로 왼쪽에 있는 지구본을 클릭했을 때 English 미국 서버가 있습니다. 자, 누르시면 미국 서버로 홈페이지가 바뀌어요. 그 다음에 free for, 아, play for free 눌러줍니다. 자신의 이메일을 쳐주면 됩니다. 만약에 자기가 북미 롤을 좀 오래 하실 거라면 진짜 가지고 쓰고 있는 이메일을 쓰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할 거는 아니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적어주겠습니다. 스타트. 자신이 태어난 연도, 생년월일을 적어주시고요. 아, 잘못 찍었네요. 감, 죄송합니다. Next. Username, 패스워드, 비밀번호 확인까지 해주시고 Next를 눌러줍니다. Username이 아이디입니다, 여러분. Next를 눌렀을 때 You are all set, 모든 게 다 끝났다고 뜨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롤을 틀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미 저는 한번 해봤기 때문에 어, 이렇게 뜨는 건데, 그냥 기존에 있던 한국 서버를 가지고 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뜰 거예요. 이제 이 자체가 업로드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여기다가 방금 회원가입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쳐주면 북미 롤 서버가 플레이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완전하게 북미롤 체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모두들 즐롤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